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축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한번 인사 나눌 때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말씀하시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송구영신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내 영혼이 잘됨 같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스 신화에 보면 야누스라고 하는 신이 있습니다. 이 야누스의 신은 시작의 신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1월을 영어로 January라고 합니다. January는 야누스 신의 이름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야누스 신은 얼굴이 앞뒤로 두 개입니다. 뒤의 얼굴은 과거를 보고 앞의 얼굴은 미래를 봅니다. 오늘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야누스 신의 얼굴이 두 개여서 과거를 보고 미래를 동시에 보듯이 우리도 과거와 미래를 함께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나간 세월을 돌이켜보면서 우리의 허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새해에도 늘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송구영신 예배라고 하는데 묵은 해를 보내며 새해를 맞이하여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은 2024년을 어떻게 정리하고 계십니까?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여러 복잡한 생각들이 들 것입니다. 한 해를 돌이켜보면서 한 해의 끝자락에서 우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름대로 열심히 달려왔지만은 그래도 이루지 못한 일에 대한 아쉬움이 있습니까? 별것도 아닌 일에 얼굴을 붉히고 다투었던 일이 있습니까? 별로 한 일도 없이 한 살을 더 먹는 부담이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에 아쉬운 마음과 후회도 있을 것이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돌이킬 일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다 아랠 것은 다 아뢰고 새로운 각오와 인생의 설계를 함으로써 희망찬 한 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새해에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않을 수 없는 귀한 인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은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 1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오늘 사도 요한은 자신을 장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장로인 사도 요한은 가이오를 얼마나 사랑했던지 가이오를 사랑하는 가이오라고 부르고 있고, 다시 한번 강조하기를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헬라어 원문을 보면은 내가 라고 하는 말이 에고라는 말인데, 자신이 가이오라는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내가라고 하는 말을 쓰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이유는 가이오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내가 참으로 가이오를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디모데가 사랑하는 존재였다고 한다면 사도 요한에게는 가이오가 그러한 자였습니다. 사도 요한은 가이오를 생각할 때마다 가이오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15절밖에 안 되는 짧은 편지를 쓰면서 사랑하는 이라는 말을 5번이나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가이오를 사랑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3절을 보면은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그토록 사랑하고 아끼는 이유를 알 수가 있는데요. 3절의 말씀을 보시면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형제들로부터 소식을 듣는데 보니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 위에 분명히 서서 진리를 따라서 행한다고 하니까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 5절 이하에 보면 사도 요한을 기쁘게 한 것은 가이오가 나그네를 잘 대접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말씀 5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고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그 당시 1세기에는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이 참으로 중요했습니다. 사막에서 유목생활을 하는 베두인에게서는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이 그들의 명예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원수처럼 여기는 사람이 있더라도 3일까지는 극진히 대접을 합니다. 3일 후에는 원수를 죽일 수 있어도 3일까지는 극진히 대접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들 가문의 명예를 더럽히는 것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숙박시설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나그네를 환영하고 맞이하지 않으면 나그네에게 큰 위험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그네를 잘 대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가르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가이오는 그들을 환영하고 잘 대접을 했다는 것입니다. 9절 이하에 보면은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악한 말로 비방하는 것을 서슴지 않고 이것만으로 부족한지 형제들 나그네들을 맞아들이지도 않고 복음 전하는 형제 나그네들을 맞이하려고 하는 자들을 금하고 내쫓았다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크리스천 공동체 안에 이런 자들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가이오를 생각하면서 그들과 같이 행하지 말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생각하면서 얼마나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겠습니까? 가이오가 진리 가운데 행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행합니다. 나그네를 잘 대접합니다. 그리하니 사도 요한의 입장에서 그를 축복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서두에 가이오를 위하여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 축복의 기도가 우리가 읽은 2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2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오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사도 요한은 가이오가 축복받기를 원하는데 세 가지 축복을 받도록 간구합니다. 첫째로는 영혼이 잘 되기를 바라고, 둘째로는 범사에 잘 되기를 바라고, 셋째는 몸이 건강해서 몸과 마음이 다 건강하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 세 가지 축복을 다 받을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사랑하며 복을 받기 원하는 마음으로 첫 번째 하는 기도가 네 영혼이 잘됨 같이라고 하는 그런 간구입니다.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생각할 때 무엇보다도 영혼이 잘되는 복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영혼이 잘 된다고 하는 것은 영적인 삶이 잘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가 진리 안에서 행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에 있어서 꼭 필요한 사역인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을 잘 감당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귀한 인생이 되고자 한다면 우선순위가 올바라야 합니다. 우선순위로 우리가 점검해야 할 것은 우리가 영혼이 잘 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육체적으로 건강한 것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영적인 삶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영혼이 잘됨 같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영혼이 잘 되어야 하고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제 영혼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짧은 인생은 영원한 다음 생을 준비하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영원한 것이 현세적인 것보다 우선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부자의 이야기를 잘 아시지요? 많은 수확을 하여 창고를 더 크게 짓고 먹고 마시고 즐기자고 하였으나 주님께서 어리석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내일 우리의 생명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침 안개와 같이 사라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데 이 세상의 부와 권력, 명예, 쾌락을 얻었지만은 영원한 나라를 준비하지 못해서 지옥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허무한 인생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것을 가지고 성취하고 누렸지만은 어리석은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내 재산도 내 건물도 내 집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내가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몇 년이나 살 것 같습니까? 시편 90편 10절을 보면은 모세의 기도가 나오는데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기간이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70을 살고 80을 살고 100살까지 산다고 하더라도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죽으면 끝이 아니라 이 세상보다 더 좋고 더 중요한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영원한 나라에 가서 그 천국에 가서 하나님을 모시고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가진 것도 없고 가난하고 물품이고 힘이 없고 무명이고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하다가 죽어도 영원한 나라에 가게 된다면 모든 것을 얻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어리석은 자는 이 세상의 것만을 생각하고 영원한 나라에 대한 소망과 믿음이 없이 살아가는 자인 것입니다. 영혼이 잘되는 지혜로운 자는 영원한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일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경건하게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술과 담배하지 않는 삶을 넘어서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인격을 닮은 그러한 삶이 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자막에 나오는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성도 여러분, 우리의 육체의 연단을 위해서 헬스장에 가서 우리의 몸을 만들어 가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새해에 다이어트 계획을 잘 세우셔서 살을 빼고 몸매를 만들어 가는 것도 유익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외모를 챙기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은 경건의 연단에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약간의 유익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경건의 훈련은 범사에 유익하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건의 훈련을 하면서 인생의 방향을 잘 잡고 분명한 삶의 목표하에 우선순위를 잘 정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우선순위를 잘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캘린더의 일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즐거움을 위하여 여행 스케줄, 취미생활, 외식 스케줄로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 경건의 시간에 우선순위로 두고 계십니까?
여러분, 밝아오는 새해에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경건의 시간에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일은 구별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으로 정해서 하나님께 경건하게 예배를 잘 드리고 계십니까? 코로나를 지나면서 많은 성도들이 주일 성수해야겠다는 생각이 점점 흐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주일에 예배 드리는 것보다 자기의 즐거움을 위해서 여행 스케줄을 세우는 것을 우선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돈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육신의 즐거움을 위하여 우리의 물질이 쓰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이웃사랑을 위하여 쓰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드릴 것은 바로 드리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십일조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계십니까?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신다, 그러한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면은 우리의 물질도 영적이고 영원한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써야 할 것입니다. 물론 10의 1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살아가기가 빠듯한데 10의 1조를 하나님께 드리다니 너무나 아까운 생각도 들지 모릅니다. 10의 1조를 생각해 보면은 그 돈으로 온 가족이 외식을 풍족하게 할 수 있겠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원한 것, 영원한 나라에 우리가 우선순위를 두고 있다면은 우리의 육신을 위하여 조금 부족한 것도 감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물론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우선하여 우리가 생활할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해에는 하나님께 10의 1조를 하나님께 드리겠다 결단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주일 성수하시고 하나님께 십일조를 하라고 하니까 마음에 부담이 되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영원히 잘 되는 길은 우리가 가진 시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을 영원한 나라를 위하여 사용하는 그 길이 영원히 잘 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영원히 잘 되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계십니까? 아니면 물질의 부유함과 육신의 건강만을 위하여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영혼의 건강을 먼저 챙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이 잘 되기 위하여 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내년 한 해를 계획하시면서 우리의 우선순위를 바로 둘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혼이 영적으로 건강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예비한 다른 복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 요한은 가이오에게 이 사실을 전하면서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 되기를 간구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이오의 모든 삶이, 모든 영역의 삶이 잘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순차적으로 볼 때에 영혼이 잘 되면 일반적으로 범사가 잘 되는 복이 자연적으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뿌리와 같은 내 영혼이 시냇가의 생수와 같은 예수님께 다 있다면 당연히 그 잎사귀는 마르지 않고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가이오를 위해서 영혼이 잘됨과 더불어 범사의 잘됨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무엇을 우선순위하여 기도해야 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순서가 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영원한 나라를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영혼이 잘 됨으로 범사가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잘 되는 사람은 넘어져도 산산뿌리 앞에 넘어지고 안 되는 사람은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안 되는 사람이 아니라 잘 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셔서 범사에 잘 되는 형통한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믿음의 자녀 가이오를 생각하면서 범사가 잘 되기를 위하여 기도할 뿐만 아니라 강건함을 위하여도 간구했습니다. 강건이란 우리의 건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가이오는 또한 디모데처럼 몸이 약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가이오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이 잘 되기를 바라시지만은 육체가 건강한 것 또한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의학자이며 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는 의사는 병의 치료를 돕는 자이지 병을 고치는 사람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의사는 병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병을 고치는 일을 도와줄 뿐이라고 말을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육체를 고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과 마음이 건강한 그러한 삶이 2025년 한 해에도 있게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축복하고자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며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2025년 한 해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의 삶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한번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의 마음을 합하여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축복해 달라고, 영혼이 잘 되게 해달라고, 범사에 잘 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를 건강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기도 제목을 마음속에 담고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외치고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자리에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옵나이다. 우리의 영혼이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삶이 하나님을 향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날마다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고 축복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2024년 한 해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되오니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가 넘치는 이 기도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도우심으로 하나님 내년 한 해도 우리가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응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옵나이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하나님 축복된 길로 날마다 인도하시고 참된 제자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온 주의 성도들의 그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그 기도가 다 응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들 하나님의 존전에 나와 예배드리며 2024년 마지막을 보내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의 모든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시고 2025년 한 해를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 속에 감사하는 마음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의 삶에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무것도 없는 곳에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도 있사오니 모든 문제들도 해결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시련 가운데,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여, 그 고난의 파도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